이렇게 데리고 가면 얘는 일단 얘를 안 때리고 얘가 힐을 주고 반각은 얘가 걸 거고 얘는 일단 얘가 얼리면서 때리면 야 이거 나쁘지 않다. 이걸로 가자. 오늘따라 공덱 좀 잘 짜는 것 같... 야, 이, 이분, <laughs> 이분 굉장히 센 사람이었구나. 아, 이거 내가 룬작으로 졌네. 이걸, 이걸 치는 게 맞기는 한데, 반각, 내가 반각의 유혹을 잘 못 이겨요. 얘는 폭주도 안 터지네. 야, 야. <laughs> 아무, 아무것도 못했네. 이게 러, 러브님이 되게 셌네. 야, 큰맹님한테 가자. 아, 근데 원래 중간에가 빛, 빛, 제가 아니라 물르긴이 있어야 되는데 이걸로 가능할까? 얘가 기절시키면 답이 없긴 한데 어차피 변수잖아. 변수는 원래 싸우라고 있는 거지. <laughs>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나도 그럴싸한 계획이 있었는데 아쉽네. 일단은 이, 이거 공격 게이지 업해주고 일단은 자, 조준 자세 딱 가져주고 반각이 걸리지 않겠다는 마인드 이렇게 딱 해주고 어 오케이 이렇게 딱 해주고 아, 이게 원래 이슬을 풍화포를 밀어야 되는데 일단 한 턴을 기다린다. 응, 왜냐면 내 풍화포 존나 튼튼하거든. 든든하게 버티고 아, 턴이 이렇게 꼬여버리네. 고객님들 이거 뭐 쳐야 되죠? 이거 지금 빗마검 쳐도 풍화포 패시브 터질 것 같거든? 그러면 일단 얘를 쳐. 응. 아, 일단은 조준 자세로 목숨을 부지하고 쿨 밀어. 됐죠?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제발. <laughs> 존나 사기네. 오케이. 아무리 찍다죠? 뚱끼당 뚱땅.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제발 살려주세요. 음.
음, 이래서 불순화가 내 생각에 빨리 너프가 돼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어 점령판을 더럽히면 안 되지. 좀 몹이 공평하게 사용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으란 말이야. 아, 그지 같네. 아, 어떡하지 또.